저소음 적축 텐키리스 키보드를 찾고 계신다면 체리 MX BOARD 3.0S TKL 화이트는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저소음 적축 스위치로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타이핑 경험을 제공하여 업무나 게임 시 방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
Artlist.io.
깔끔한 디자인과 적당한 크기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이중사출 키캡과 레이저 각인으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. 사용자들은 소음이 적고 작동이 잘 되며 조명과 성능 모두 만족스럽다고 평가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선이 아닌 유선 연결 방식이지만 USB Type-C 포트와 무한동시 입력 기능으로 편리함도 갖추고 있어 조용하면서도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